안녕하세요. 타임비스킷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니 숄더백을 떠보겠습니다. 매트한 질감의 도톰한 종이실로 뜬 가방인데요. 버드나무 가지를 닮은 무늬로 떠보았어요. 한 단의 반복 무늬로 난이도가 높지 않은 편이고 모양이 잘 잡혀 도톰하고 힘있는 가방이 완성됩니다. 가방 바닥을 사용해서 바닥 처짐이 없고 물건을 넣을 때는 그냥 사용하거나 이너백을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베이직한 색상과 포인트 색상 모두 어울린 디자인으로 일상 소지품은 충분히 들어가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가방입니다. 실 색상에 따라 두께 차이가 조금 날 수 있는데요. 손땀에 따라서도 가방 높이가 영상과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가방 크기는 가로는 20, 세로는 19에서 20, 폭은 7cm고요. 가방끈은 약 50cm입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 사용할 실은 온이라고 하는 종이실 사용할 거고요. 이 실은 한 볼에 약 50g으로 일반 종이실보다 약간 도톰한 편이에요. 이 실 3볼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가방 바닥 타원형인데요. 긴 쪽은 18cm, 짧은 쪽은 5cm고요. 구멍은 38개입니다. 그리고 바늘은 두 가지 사용할 건데요. 모사용 코바늘 6호와 7호 두 가지로 준비해주세요. 6호는 가방끈하고 바닥 코 주울 때 사용할 거고요. 7호는 무늬뜨기 할 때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가위와 돗바늘, 단수 표시링 준비해주세요. 가방끈을 먼저 떠줄 거예요. 가방끈은 모사용 6호 코바늘 사용합니다. 실 요 가운데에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가방끈은 새우뜨기로 떠줄 거예요. 나중에 꿰맬 수 있도록 꼬리실은 20cm 정도 이렇게 남기고 잡아주시고요. 실을 이렇게 손가락에 걸어줍니다. 이 실 가운데를 바늘로 눌러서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실을 다시 감아서 이렇게 빼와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두 개를 떠주세요. 그리고 요 지금 사슬 두 개를 앞으로 밀듯이 이렇게 돌려서 여기 사슬 첫 번째 사슬에 뒤쪽 반코하고 코상까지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두 가닥이 걸리도록 이렇게 넣어서 실을 당겨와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요 작은 편모를 앞으로 밀듯이 돌리면 여기 가로로 여기 선이 하나 있어요. 요 선에다가 바늘 이렇게 넣고 실 이렇게 당겨옵니다. 당겨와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요 편모를 앞으로 이렇게 밀듯이 돌리면 이번에는 여기 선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요 두 개의 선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이렇게 당겨와서 짧은뜨기. 요때 당겨오는 부분을 살짝 길게 해주시면 뜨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요걸 앞으로 밀듯이 이렇게 돌리면 다시 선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요 두 개에다가 바늘 이렇게 넣고 실 당겨와서 두 개 됐을 때 다시 실 감아서 이렇게 당겨오고 다시 앞으로 이렇게 밀어서 선 두 개에 바늘 넣고 실 감아 당겨오고 다시 실 감아서 두 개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계속 앞으로 밀듯이 돌리고 두 개의 바늘 넣고 실 당겨오고 다시 실 감아서 당겨오고 너무 빡빡하게 뜨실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새우뜨기로 가방끈을 쭉 떠줍니다. 전체 길이가 60cm 될 때까지 뜰 건데요. 좀 더 긴 가방끈을 원하시는 분은 원하시는 길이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다만 그만큼 실을 많이 쓰기 때문에 가방 높이가 작아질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세요. 자, 그러면 전 가방끈 60cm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저 이제 가방끈 60cm까지 거의 다 떴고요. 자, 이렇게 다 뜨셨으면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로 매듭 이렇게 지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20cm 정도 꼬리실 남기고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이 꼬리실 쭉 빼줍니다. 이렇게 60cm짜리 가방끈 떠줬고요. 요 가방끈을 하나 더 떠주세요. 저는 하나 떠놨거든요. 이렇게 60cm 가방끈 2개 준비합니다. 그럼 이제 가방 몸판 떠볼게요. 가방은 기성 가방 바닥 사용해 줄 건데요. 이렇게 타원형 형태이고 긴 쪽은 18cm고 짧은 쪽은 5cm입니다. 가방 발이 있는 형태고요. 구멍은 전체 38개입니다. 그리고 요 가방 바닥에서 코죽기는 6호 코바늘 사용해 줄 거고요. 이후에 무늬뜨기는 7호 코바늘 사용할 예정입니다.
가방 바닥에서 줍는 코수는 전체 80코인데요. 한 코에서 4코까지 들어갑니다. 시작하는 위치와 각 구멍당 뜨는 개수는 요 그래픽을 띄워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떠볼게요. 손가락에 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시작 위치는 요 발 있는 기준으로 발에서 살짝 왼쪽 위에 여기서 시작할 거예요. 가방 발이 보이는 쪽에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넣고요. 실을 당겨 옵니다. 그리고 요 꼬리실로 이렇게 바늘을 한번 감싸주세요. 그리고 실을 다시 감아서 당겨줍니다. 그리고 꼬리실 바짝 당겨주세요. 요거는 기둥코에 해당돼서 코수에 해당하지 않아요. 요 자리는 한 코에 2개, 첫 코 하나 뜨고 코머리 표시해 둡니다. 그리고 요 자리는 2개니까 하나 더 뜨실 때 여기 꼬리실 감춰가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자리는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자리는 2개. 이렇게 각 구멍당 하나에서 4개까지, 요 라운드 부분에는 4개까지 들어가거든요. 좀 빡빡한 것 같아도 이렇게 충분히 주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전체 80코 쭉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자리는 한 구멍에 4개를 뜹니다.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이렇게 가방 바닥에서 코를 주어 주었어요. 전체 80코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요 다음부터는 모사용 7호 코바늘로 쭉 뜨게 됩니다. 코 줍고 나서 첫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단 떠주세요. 사슬 하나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짧은뜨기 첫 코 표시하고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떠줍니다. 이렇게 80코 맞는지 확인하시고 떠주세요. 그럼 저도 끝까지 짧은뜨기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짧은뜨기 한 단 전체 80코 다 떴고요. 마지막 여기는 빼뜨기선, 여기는 사슬 기둥코, 그리고 여기가 첫 코입니다. 첫 코에 빼뜨기. 짧은뜨기 한 단 하고 이제부터 무늬뜨기 할 건데요. 첫 번째 단은 사슬 3개로 시작합니다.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사슬에 이렇게 표시를 해두세요. 그리고 여기 지금 사슬 3개 떴던 요 첫 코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2개 더 떠줍니다. 한길긴뜨기는 아주 길게 뜨지 않으셔도 돼요. 일반적으로 뜨시던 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2개 더 떠주었어요. 요 자리에 한길긴뜨기 여기 지금 사슬 기둥 요 3개 포함해서 3코가 들어간 셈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하나, 둘, 셋 코 건너서 다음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뜨시는데요. 한 코에 4개를 떠줍니다. 2개, 셋, 넷. 이렇게 한 코에 한길긴뜨기 4코 떠줬어요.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세 코 건너서 그 다음 자리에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 한 코에 4개를 떠줍니다. 이렇게 한 코에 4개를 뜨고 나서 다시 3코 건너서 한길긴뜨기 한 코에 4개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지금 첫 코 자리는 3개만 뜬 상태잖아요. 돌아와서 한 코 더 떠줄 겁니다. 이렇게 한 코에 한길긴뜨기 4개, 3코 건너서 다시 한 코에 한길긴뜨기 4개 이렇게 반복해서 뜨시면 됩니다. 그럼 저도 끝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자리 한 코에 한길긴뜨기 4코 다 떴고요. 그리고 나면 이렇게 하나, 둘, 세 코가 남아요. 그 세 코가 남고 여기 지금 첫 코 자리에는 이렇게 세 코만 떠진 상태예요. 여기에 나머지 한 코 더 떠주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첫 코 나온 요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떠주세요.
그리고 첫 코 코머리 요 표시해놨죠? 첫 코 코머리 세 번째 사슬 이렇게 두 가닥 이렇게 걸리도록 바늘 넣어주시고 빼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깥쪽이니까 이렇게 편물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면 돼요. 이제 요 다음부터가 무늬뜨기 반복되는 단입니다. 사슬 3개로 시작하고요. 세 번째 사슬에 마찬가지로 표시. 그리고 그 다음 코, 요 자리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뜹니다. 이때 한길긴뜨기 키는 너무 크지 않도록 떠주세요. 그리고 방금 한길긴뜨기 떴던 요 자리, 요 코, 요 전단의 요 자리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옆에 한길긴뜨기하고 키가 비슷하도록 좀 길쭉하게 뽑아주세요. 뽑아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자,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해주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하나, 둘 건너뛰고 전단에 4개 한길긴뜨기 뜬 것 중에서 가운데 두 코에만 뜨게 됩니다. 두 코 건너서 요 코에 이번에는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먼저 떠줍니다. 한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먼저 떠주고요. 마찬가지로 길쭉하게 빼주세요. 그리고 요 코에 한길긴뜨기도 떠줍니다. 자, 코머리가 뒤로 약간 숨어 있거든요. 이렇게 뒤쪽으로 보셔서 이렇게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 요 한길긴뜨기 너무 크지 않도록 이렇게 떠주셔야 앞걸어 한길긴뜨기하고 키가 비슷해집니다. 그리고 그 옆에 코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떠줍니다. 자, 여기랑 순서가 반대로 되겠죠? 자, 한길긴뜨기를 먼저 뜨고 같은 자리에 요 코가 되겠죠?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떠줍니다. 요 무늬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전단에 4개의 한길긴뜨기 중에 양쪽 바깥쪽에 있는 두 코는 뜨지 않고 가운데 있는 두 코에만 뜨게 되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코는 앞걸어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한길긴뜨기 뜨고, 왼쪽에 있는 코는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앞걸어 한길긴뜨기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떠볼게요. 바깥쪽에 있는 코는 건너뛰니까 두 코를 건너뛰게 되거든요. 자, 두 코를 건너뛰고 오른쪽에 있는 요 한길긴뜨기에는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먼저 뜹니다. 앞걸어 한길긴뜨기는 길쭉하게 빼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요 코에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앞으로 약간 이렇게 뒤집으면 여기 뒤에 코머리가 있어요. 한길긴뜨기. 그리고 코 옆에 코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그 다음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자, 이렇게 매듭이 나올 때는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다시 두 코 건너서 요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뜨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너무 크지 않도록 이렇게 뜨고, 다시 그 옆에 코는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같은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바퀴 쭉 뜨고 돌아와서 여기 지금 첫 코 부분은 아직 앞걸어 한길긴뜨기가 안 떠진 상태거든요. 마지막으로 앞걸어 한길긴뜨기 뜨고 첫 코에 빼뜨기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쭉 무늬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도 끝까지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코자리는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같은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뜨고 이제 첫 코 자리 왔어요. 첫 코 자리는 지금 여기 사슬 3개만 떠진 상태예요. 요 사슬 3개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전단에 사슬 3개로 이루어진 요 기둥코가 있어요. 요 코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실 감아서 이전단 여기 지금 여기 아래쪽에 있는 사슬 3개짜리 코 여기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뜨고 첫 코 코머리에 빼뜨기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3단 무늬뜨기 떠주었어요. 요 무늬뜨기가 계속 반복되는데요. 여기 4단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시작은 사슬 3개 하고 요것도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해당하죠. 그리고 세 번째 사슬에 표시. 그리고 그 다음은 코 옆자리 한길긴뜨기 요 자리에다가 한 코에 한길긴뜨기 먼저 떠주고 같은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떠줍니다.
그리고 두 코 건너서 요 두 코가 다 앞걸어 한길긴뜨기 코예요. 건너뛰는 코는 앞걸어 한길긴뜨기, 뜨는 코는 이전 단에서 다 한길긴뜨기 떴던 코에만 뜨게 되거든요. 두 코 건너서 지금 두 개 중에 오른쪽에 있는 요 한길긴뜨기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먼저 길쭉하게 떠주고 같은 코에 요 뒤쪽에 코머리 찾아서 한길긴뜨기, 그리고 코 옆에 있는 코는 한길긴뜨기를 먼저 뜨고 같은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길쭉하게 이렇게 떠주면 지금 아랫단과 같은 무늬가 이렇게 떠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두 코, 이 두 코는 모두 앞걸어 한길긴뜨기, 두 코를 건너서 그 다음 코에는 앞걸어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그리고 그 다음 코는 한길긴뜨기를 먼저 뜨고 같은 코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늬뜨기 쭉 반복하고 마지막에 빼뜨기 하기 전에 요 코에다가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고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자, 4단도 끝까지 무늬뜨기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코는 한길긴뜨기 먼저 뜨고 같은 자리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이렇게 떠줍니다. 그리고 요 두 코 앞걸어 한길긴뜨기인 요 두 코를 건너뛰어서 여기 첫 코 자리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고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첫 코 자리 여기 이전 단에 사슬 3개로 여기 떴던 자리입니다. 한길긴뜨기, 앞걸어 한길긴뜨기죠. 이렇게 쭉 하게 뜨고 첫 코 자리에 빼뜨기, 이렇게 4단 다 떠줬습니다. 자, 이렇게 같은 무늬가 쭉 반복됩니다. 방금 뜬 4단을 원하는 높이까지 쭉 떠주시면 되는데요. 마지막에 짧은뜨기 2단과 빼뜨기 단이 있어요. 저울을 가지고 계시면 실이 약 10g 정도 소요되니까 그걸 감안하셔서 원하는 높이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도 무늬뜨기 다 뜨고 돌아오겠습니다.
무늬뜨기 다 떴고요. 전체 17단까지 떴습니다. 그리고 실은 요 정도 남았는데요. 무게를 재보니까 10g 정도 나옵니다. 이제 요 위에 짧은뜨기 2단 하고 빼뜨기 한 단 해주면 마무리 됩니다. 빼뜨기까지 한 상태에서 짧은뜨기 2단 떠줍니다. 사슬 하나로 기둥코 세워주시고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쭉 떠주시면 돼요. 이 위쪽을 마무리한다는 기분으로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한 단, 한 코에 하나씩 쭉 뜨고 돌아올게요. 짧은뜨기 한 단 다 떴고요. 요거는 빼뜨기선, 그리고 요건 사슬 기둥코, 여기가 첫 코입니다. 첫 코 코머리에 빼뜨기. 짧은뜨기 한 단 떠주었고요. 똑같이 짧은뜨기 한 단 더 떠줍니다. 이렇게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한 단 쭉 뜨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두 번째 단도 다 떴고요. 이건 빼뜨기선, 사슬 기둥코, 그리고 첫 코에 빼뜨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단 전체 빼뜨기를 쭉 둘러주세요. 빼뜨기 이렇게 첫 번째 코는 표시를 좀 해두고요. 뒤에 코머리랑 비슷한 크기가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뜨시면 됩니다. 빼뜨기 한 단 쭉 둘러주고 돌아올게요. 빼뜨기 한 바퀴 거의 다 떴고요. 여기가 첫 코 자리잖아요. 첫 코 직전까지 남겨두고 여기까지만 빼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꼬리실 쭉 뽑아주시고요. 돗바늘에 껴서 마무리합니다. 이 상태에서 처음 빼뜨기 했던 코 이렇게 표시링 걸어놨잖아요. 요 코 위쪽에서 아래로 이렇게 바늘 넣어줍니다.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꼬리실이 나왔던 자리 여기로 바늘 다시 넣고, 여기 지금 요 코를 다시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요 코가 이렇게 모이는 곳, 여기로 바늘 이렇게 넣어서 뒤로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코들하고 크기가 비슷하도록 좀 당겨주세요. 이렇게 당겨주고 이 표시는 이제 빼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꼬리실 충분히 숨겨주세요. 이렇게 가방 몸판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처음에 떴던 가방끈 한번 달아볼게요. 가방끈 위치 잡아볼게요. 가방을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잡아보시면 이 전체 20개 무늬거든요. 앞쪽에도 10개, 반대편에도 10개 이렇게 반으로 딱 잡혀요. 한 코 정도 이렇게 차이가 있어서 살짝 어긋나긴 하는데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 10개 무늬 중에 가운데 4개 무늬 사이를 두고 이렇게 가방끈을 달아주면 됩니다. 가방끈 다실 때는 무늬들 사이로 이렇게 구멍이 있잖아요. 이 구멍에다가 끼워줄 거예요. 가방끈 가져오셔서 여기 지금 앞쪽에 여기 4개 무늬 사이에 이쪽 부분에 앞에서 뒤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꼬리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당겨서 뒤쪽으로 빼주고 돗바늘 이용해서 여기 꼬리실로 이렇게 꿰매주시면 돼요. 자, 반대편도 이렇게 방향 확인을 해주시고요. 방향 맞춰서 4개 무늬 건너가고 앞쪽에서 이 무늬들 사이 구멍을 이용해서 뒤로 이렇게 넣어서 꿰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 가방 끈끼리 이렇게 꿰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 한쪽 꿰매는 거 보여드릴게요. 돗바늘에 꼬리실 꿰어서 이렇게 접어서 요 끈 뒤로 숨긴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꿰매주시면 됩니다. 자, 안쪽에서 한번 볼게요. 꿰매실 때는 앞쪽의 무늬가 최대한 유지될 수 있도록 꿰매주시면 좋습니다. 요 새우뜨기 귀를 이용해서 여기 지금 옆에 뾰족뾰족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서 앞쪽에는 보면 가로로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가로선 이렇게 무늬가 있거든요. 요 무늬 한 번 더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넣어서 뒤로 빼오시고요. 이쪽 편에도 이렇게 종이를 뚫지 않도록 이렇게 꿰매주시면 됩니다. 이 방향으로 서너 번 정도 더 왔다 갔다 해주셔야 튼튼하게 꿰매지거든요. 이렇게 충분히 고정될 수 있도록 꿰매줍니다. 자, 몸판하고 고정하는 게 아니라 이 가방 끈끼리 이렇게 고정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저는 한 3번 정도 해볼게요.
꿰매고 나서는 안쪽으로 꼬리실 충분히 숨겨주세요. 이 새우뜨기 안쪽으로는 공간이 좀 있거든요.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꼬리실 잘라주시고요. 이쪽도 방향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꼬이지 않도록 이렇게 방향 확인해 주시고 이쪽도 마저 꿰매 볼게요. 마찬가지로 요 새우뜨기 여기 옆에 있는 무늬를 이용해서 왔다 갔다 꿰매 주시면 요 앞에 무늬도 그대로 있고 이렇게 꿰매기도 훨씬 수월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요 꼬리실도 안쪽으로 충분히 감춰주세요. 이렇게 한쪽 가방끈 달아주었어요. 반대편도 이렇게 접었을 때 가운데 4개 무늬를 사이에 두고 가방끈 달아주시면 됩니다. 저도 여기 마저 달고 돌아올게요. 나머지 가방끈도 달아주었습니다. 끈 다실 때 끈이 좀 꼬이는데요. 다 다신 후에 스팀을 쐬어주고 여기 걸어두시면 반듯하게 펴집니다. 자, 오늘 도톰한 종이실로 뜨는 미니백 같이 떠봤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